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CJ씨푸드 최근에 주가가 고점을 찍고 내려온 이후 다시 한번 저점에서 반등을 하고 있지만 이 전 고점대 5,500원에 부딪히면서 주가가 눌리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이 전 고점을 뚫어줄 수 있는지 전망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려드리면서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보셔야 될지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끝까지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CJ씨푸드 주가가 지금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했던 이 이유부터 알고 가셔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 김 가격입니다. 최근에 이 김 가격 자체가 글로벌적인 수요가 증가하면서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핵심 수혜를 CJ씨푸드가 받을 수밖에 없고요. 이런 실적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주가가 강하게 반등을 했지만 이 고점을 찍어둔 이후 주가가 눌리면서 만들어둔 이 고점에 대한 저항대, 이 매물에 대한 부담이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다시 한번 강하게 반등을 한 시점에도 주가가 눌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CJ씨푸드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이 김 가격에 대한 부분이 일시적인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 글로벌적인 수요에 대한 부분이 아이들을 필두로 꾸준히 이 건강 간식이라는 인식이 심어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김에 대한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 이를 토대로 지금 이 전 고점인 5,500원대를 뚫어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가 빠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걱정이 많으실 텐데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우선 여러분들이 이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최근 이 주가가 반등을 하면서 들어왔던 거래 대금들은 많지만 빠져나간 거래 대금이 없다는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주가를 견인하면서 들어온 거래 대금은 상당히 많지만 주가가 눌리는 동안에 빠져나간 거래 대금이 크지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주가 눌림에 대한 부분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지금 이 고점대 물려있는 물량들을 소화해 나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번 8월까지 이 CJ씨푸드에 대한 핵심적인 일정들이 두 개나 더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앞으로의 김 판매에 대한 매출액이 발표가 되었을 때 다시 한번 이 전 고점을 뚫어준다고 생각을 무조건 하셔야 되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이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이 5,500원대가 단순히 최근에 만들어진 매물대가 아니기 때문에 2020년도부터 21년도까지 2년에 걸쳐 만들어 두었던 고점을 뚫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 주가가 5,500원에 부딪히면서 눌리게 되었을 때, 주가가 이렇게 눌리게 되었을 때 지금 이미 확인된 저점 라인 이 4,000원 가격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추가 매수 혹은 신규 매수가 가능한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번 8월달 이 일정들을 토대로 신고가를 뚫어줄 수밖에 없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소한 7월까지는 이 CJ씨푸드 가격을 보면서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땐 모아 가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CJ씨푸드에 대해서 지금 등락폭이 큰 상태로 매일같이 만들어지는 이 거래 대금들과 일봉들에 대해서 대응이 어려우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매일 8시 반부터 하고 있으니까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도 절대 없습니다. 이 CJ씨푸드를 보유하고 계시는 200분가량 주주님들이 실제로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실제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이 만들어지고 있는 일봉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을 하셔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CJ씨푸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8월까지 일정들 날짜별로 모두 재료 정리가 되어 있는 보고서와 함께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일정들은 미리 알아두시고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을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8월까지 일정들 단순히 기다리면서 CJ씨푸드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그리고 저점에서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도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이 LS 머티리얼즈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일시를 보시게 되더라도 6월 10일 오늘 장전인 8시 39분에 제가 미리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죠. 문자 주셨던 293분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 LS 머티리얼즈 장중이 18%까지 올라가 주면서 확실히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지금도 이 13%대까지 내려와서 고점에서 버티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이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려운 게 절대 없으실 거고요. 시간이 모자르신 분들, 매일같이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가와 손절가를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매도가에 걸어 두셨다가 손절가가 깨지게 되었을 때는 손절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단타 매매하실 때 어려울 게 절대 없으실 거고요. 하지만 이렇게 단타 종목들 매일같이 대응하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지금 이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시작했습니다. 이 대량 매집에 대한 정황을 확인했기 때문에 지금 이 저점 라인대 밑으로 주가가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재료를 보시게 되더라도 이번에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HBM, AI의 핵심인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 재료가 시장에 노출이 되기 시작한다면 앞으로 국내 시장의 반도체주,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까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6월 중순부터 기사가 나오게 된다면 본격적으로 강한 수급과 함께 주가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지금 이 저점 대비 전 고점까지 최소 50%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핵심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모두 챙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본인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를 진행했던 이 스윙 종목 J2K 바이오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5월 14일에 273분에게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2만원 이하의 매수 목표가를 4만원까지, 그리고 이렇게 1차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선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실시간으로 수급이 빠지는 부분 체크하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지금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 J2K 바이오 5월 14일에 눌림목 저점에서 매수를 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여유있게 매수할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2만원에 매수를 해서 4만원까지 1차 목표가 도달해서 50% 매도 이후에 나머지 50% 물량은 지금 윗꼬리 달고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지만 재료가 꺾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 유지하면서 대응을 모두 도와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5월 2일에 매수했던 우리 기술을 보시게 되더라도 매수가 1,500원, 목표가는 2,700원, 마찬가지로 50%만 1차 목표가 도달 시 매도 이후 나머지 물량은 홀딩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이 5월 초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이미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를 했다는 거죠. 이 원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렸던 게 AI 산업이 계속해서 커짐에 따라서 이 데이터 센터와 함께 전선주들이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 이 데이터 센터가 설립이 되고 돌아가기 시작한다면 결국에는 이 전선주에 몰려있는 수급이 에너지 쪽으로 다시 한번 쏠릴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잠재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체코에 대한 원전 수주권까지 일정들이 큼지막하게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재료들이 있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눌림목이 아니라 저점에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4월 19일 알려드렸던 이 YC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확실한 재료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눌림 구간에 이미 매수를 알려드렸고 저희가 목표가를 16,000원까지 가져갔었습니다. 이 YC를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에서 이 돌발적인 재료가 나온 종목들인 이렇게 눌림목을 확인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고 이렇게 목표가는 제가 최고점까지 항상 가져갈 수 있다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고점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 50% 물량은 확실하게 익절을 하고 수익을 챙긴 뒤에 나머지 50% 물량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이렇게 계속해서 끌고 가는 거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최근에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마시고 모두 챙겨가면서 직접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런 경험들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 상황에 맞는 재료 분석뿐만 아니라 매매를 어떤 방식으로 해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